여자는 이런 행동을 하기 때문에 자신의 손으로 인생을 망친다. 과유불급 모든 것은 과하면 안 한 것보다도 못하다. 욕심이 과해서 화를 부르는 이 상황을 여자는 잘 이해하지 못한다. 나는 이성적인데 라고 생각하는 여자들 중에서 생각보다 정말 감정적으로 행동하는 여자들이 많아요. 가장 중요한 순간에 감정적으로 행동을 해서 인생이 걷잡을 수 없이 추락하는 케이스가 바로 이겁니다. 대표적으로 아직도 자기가 여자니까 이런 대우를 받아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들이죠. 나이를 먹어도 정신연령이 학생 시절에 머물러 있는 여자들. 이 그림을 보면 S급부터 밑에까지 등급이 다 나와 있어요. 여자들은 밥 먹듯이 남자 평가하면서 자기들은 막상 평가당하니까 거품 물고 흥분하는데 그래서 남자들이 싫어하는 거예요. S급 여자는 누가 봐도 그냥 객관적으로 이쁜 여자고 나이가 어려요. 심지어 학벌도 좋아. A급 여자는 아주 약간 이쁘거나 그냥 평범한 외모인데 돈은 성실히 모아온 경우의 여자예요. B급 여자는 그냥 아주 평범하고 밋밋한 외모에 아주 평범한 직장을 다니는 나이만 어린 여자예요. C급 여자는 남자를 많이 만나고 술 좋아하고 담배 피고 모은 돈 없고 나이가 딱 20대 중반인 여자예요. D급 여자는 외모를 포함해서 대부분 능력치가 밑바닥을 기고 있고 그 외 여러가지 안 좋은 것들을 다 달고 있습니다. 바로 여기서 여자들이 상상도 못할 일이 펼쳐집니다. 그게 뭐냐면 A급 여자가 갑자기 D급 여자랑 동급이 되는 경우가 생겨요. 그 이유가 뭐냐면 나이를 먹고도 아직까지도 여자 대우를 받으려고 하다가 선을 넘어서 등급이 떨어지는 경우입니다. 자기가 S급 여자가 되지는 못하기 때문에 현상 유지를 하려고 A급을 유지할 생각을 해야 하는데 그게 아니고 S급 여자랑 맞먹으려고 하다가 사건이 터지는 경우예요. 자기가 외모가 딸리고 돈이라도 있으면 그 돈으로 나이를 커버치고 남자를 꼬셔야 하는 건데 갑자기 여기서 감정적으로 행동을 합니다. 나도 여자니까 남자친구한테 선물 좀 받고 싶다. 아니 받아야 되겠다. 나 그래도 여자니까 신혼여행은 해외여행 하와이나 유럽으로 가야겠다. 바로 이런 식으로 말입니다. 나이를 먹어도 현실 감각이 하나도 없고 끝까지 친구들 따라하려는 행동. 이게 바로 정신이 미성숙하다는 얘기가 됩니다. 내 친구가 프랑스 갔으니까 나도 프랑스 여행을 가야겠다는 정신이 나가버린 마인드. 쉽게 말하면 어린 아이들의 논리죠. 내 친구가 장난감 선물 받았으니 나도 장난감 선물 사달라고 해야겠다라는 것과 동일한 발상입니다. 남자들 눈에 나이 먹은 결혼 적령기의 여자가 이런 행동을 하면 그게 남자 눈에 어떻게 보일까요? 내가 다른 능력치들이 좀 딸리면 그래도 이때까지 모아온 돈으로 남자친구를 유혹해도 모자랄 판에 그래도 잘 풀릴까 말까 하는 이 와중에 자기가 S급 여자랑 맞먹으려고 하고 남자를 이길 수 있다고 생각을 하니 사건이 터지고 마는 것이죠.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내려놓을 줄도 알아야 합니다. 욕심이 과하면 화를 부르게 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화가 날 때 웃는 자가 일류입니다. 지금 감정 조절 못해서 부들부들하고 있는 사람은 영원히 삼류입니다. 평생 정신 승리하면서 라면만 먹어도 괜찮다고 생각하는 분들은 화내시면 됩니다.